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은혜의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저희들에게 주실 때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신 그 말씀을 잘 깨닫고 또한 생명의 양식으로 삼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의지하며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 말씀 위에 세워지는 진정한 주님의 복된 자녀들의 삶이 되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113절에서 128절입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곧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110편, 119편 전부 22연까지 있는데요. 이제 15연 그리고 16연을 보게 됩니다. 자, 15연은 모두 사메흐라고 하는 그러한 그 알파벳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말로는 시옷과 같은 것인데요. 오늘 말씀에서도 말씀을 향한 간절함과 또 주님을 의지하는 시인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113절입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자, 두 마음을 품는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끝나면 좋은데 하나님도 잡고 세상도 잡겠다. 하나님의 뜻도 구하고 내 뜻도 잡겠다. 하나님을 내가 바라지만 또한 세상의 탐욕과 기쁨과 세상의 욕망도 내가 바라겠다. 이렇게 둘 사이에 놓여 있는 그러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렇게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한다. 아마도 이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이 지금 이 시인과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관계가 없는 사람이라면 미워하고 좋아하고 할 거 없겠죠. 그런데 가까이 있는 사람, 어쩌면 지금 이 시인을 괴롭히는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를 미워하고 자신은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자, 주의 법을 사랑하는 것은 그러므로 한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때 또 다른 표현을 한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님을 향해 한 마음을 품는 것. 주님의 말씀에 대해 한 마음을 품는 것. 이게 진정으로 사랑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어요. 주는 나의 은신처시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자, 하나님께서 내 은신처, 방패, 나를 보호하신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무엇인가로부터 어려움을 당하거나 공격을 받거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요? 그래서 주님께서 내 안식처, 은신처, 방패, 보호자가 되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때에도 이 위기 속에서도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랍니다. 말씀을 희망한다는 것이에요. 말씀을 간절히 희망하는 그러한 마음이에요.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자, 여기서 행악자들은 어쩌면 113절에서 두 마음을 품는 자들, 그들 같은 사람일 것 같아요. 행악자들은 나를 떠날지어다. 자, 내가 두 마음을 품은 자는 미워해. 행악자들은 나를 떠나라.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것이다. 행악자들은 계명을 어기는 자들이죠. 하지만 나는 계명을 지킬 거야. 자, 여기에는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 그러한 아주 굳건한 단호함이 서려 있어요.
악에게 지지 않겠다고 하는, 악에게 넘어가지 않겠다고 하는, 악을 멀리하는 그러한 단호함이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악을 멀리하면은 중요한 게 무엇이에요? 계명을 붙잡고 계명을 지키는 것. 그렇게 하여서 악한 길을 떠나는 것이죠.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주의 말씀대로, 주의 약속하신 것처럼 이 어려움 가운데서 나를 붙들어서 살게 해주세요. 여기서 살게 하시고를 그 새 번역에서는 살려주시고라고 번역했어요. 그래서 지금 앞에서 말한 두 마음 품는 자, 행악자들과 어려움 속에서 나를 살려주세요. 위기 속에서 지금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고백하고 있어요. 오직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지금 이 시인은 오직 하나님께 말씀의 소망을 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다시 말하면 그 소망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는 간구입니다. 계속해서 구합니다. 나를 붙드소서. 예, 앞에서도 나를 붙들어, 여기서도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겠습니다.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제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의하겠다. 항상 주님의 말씀 살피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과 시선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두겠다는 거예요. 오직 말씀에만 집중하겠다는 거예요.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자, 여기에도 악인이 나오죠. 앞에서 계속 나오다. 두 마음 품은 자, 바로 행악자, 그리고 여기 악인, 다 같은 부류에 속하는 자들이에요. 지금 이들로부터 이 시인은 그들을 떠나겠다, 그들은 물러가라, 나는 너희들을 미워한다 하면서 단호하게 거짓을 거절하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한 마음으로 말씀을 의지하고 주님의 보호하심을 간구하는 시인의 간절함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이 시인이 두려워하는 것은 대적자들이 아니에요. 악한 자들이 아니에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삶. 자, 이제 121절부터는 이제 16번째 행인데, 연인데, 16번째 연인데, 이것은 이제 히브리 알파벳으로 아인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우리 말로는 이응에 가까운 그러한 알파벳입니다. 자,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넘기지 마소서. 내가 정의롭게 공의를 행합니다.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저 박해하는 자들에게 넘기지 마소서. 앞에 연에서도 악한 자, 행악자 이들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데 여기서도 같은 언급이 있네요. 나를 박해하는 자, 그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소서. 저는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성실하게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합니다.
보호하심을 구하는 거죠. 악한 자들에게, 박해하는 자들에게 날 넘기지 마옵소서. 보호하심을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께서 보호하셔서 어떻게 해주시기를 122절 주의 종을 보증하사, 주님의 보증을 받는 자예요. 주님께서 그래 너는 내 것이야. 딱 하나님께서 나를 딱 잡아주시고 지켜주시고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는 것이죠. 너는 내 것이다. 보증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자, 계속 박해하는 자, 여기서는 또 교만한 자죠. 자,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보증을 받는 것이 중요해요. 세상의 보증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보증이 너무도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보증 받는 자. 그래서 나를 그들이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나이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바라고 지금 어려움 속에서 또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의 말씀을 너무도 간절히 바라다 보니 내가 지쳤습니다. 피곤합니다. 이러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인의 간절함이 그리고 얼마나 지금 애타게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자, 이때에도 시인이 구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주님 말씀 제게 가르쳐 주소서. 자, 125절에서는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깨닫게 하사 알게 하소서. 내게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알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말씀을 향한 열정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근데 125절에서 앞에서는 나는 주의 종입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하나님 앞에 나는 종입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저를 이렇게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의 증거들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라면서 간절함으로 말씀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여 싸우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자, 그들은 누구예요? 악한 자, 또 행악자, 교만한 자, 어쩌면 이 시인과 지금 대적하고 있는 자, 그들은 주의 법을 폐하여 싸우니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켜요. 왜? 두 마음을 품었으니까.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새 번역을 보니까 주님께서 일어나실 때입니다. 일어난다는 것은 무엇인가 일을 한다는 거예요. 행함을, 행위를 나타낼 때 일어난다 표현 쓰죠. 주님께서 지금 일하실 때입니다. 주님이 일하셔야 된다는 것, 주님이 일하셔야 이 악한 자들을 물리치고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거하는 거죠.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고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예, 앞에서도 우리가 본 적 있어요. 주의 계명을 금 순금보다 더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계명을 사랑함이 최고라는 거예요. 순금보다 더 사랑하니까 가장 많이 사랑하는 것은 오직 주님의 말씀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거짓을 미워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죠. 범사의 주의 법도를 바르게 따른다. 모든 일에 주님의 말씀을 바르게 여기고 따르겠다고 하는 시인의 고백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여러 가지 귀한 가르침을 주시죠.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유일한 희망이다. 주님의 말씀이 희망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야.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 여러 가지 많은 좋은 표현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말씀을 사랑하는 자가 된다는 건 너무도 귀한 거죠. 말씀을 사랑한다는 것은 말씀을 최상급으로 여기는 거예요. 사랑은 배타성이 있어요. 두 마음이 될 수 없는 거죠. 최고로 여기는 거예요. 금보다도 귀하게 여기는 거죠. 주님을 향해 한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이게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될 때 오직 하나님만이 내 소망이 되신다. 주님만이 내 희망이 되신다라는 거죠. 말씀이 내게 소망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에요. 말씀이 소망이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깨우쳐야 하고 말씀을 배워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에요. 배움의 의지가 너무도 중요해요. 우리는 말씀을 더 깊이 깨닫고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계속 타올라야죠. 이게 사라지면 그것은 이미 신앙이 죽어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직 힘은 하나님께서 온다. 나는 주님의 종일 뿐 주님께서 내 모든 길을 인도하시며 내게 능력을 주신다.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바라고 사모하고 사랑하며 오직 주님의 말씀 안에 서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의 삶이 주님 말씀으로 더욱 가까워지고 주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는 삶, 말씀 안에 희망이 있는 삶, 말씀만을 한 마음으로 오직 사랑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오직 말씀을 사모하고 의지하며 희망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